다 모았다. 안녕하세요, 코에커플입니다. 자, 드디어 노트 시리즈 완전체가 되었습니다. 짜잔. 자, 오늘은 이 노트10 언박싱을 할 건 아니고 이 노트 1부터 사용해온 노트 장인으로서 이 노트10 초기 설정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랑 똑같이 쭉 따라 하셔도 되고 뭐 싫은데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본인 입맛에 맞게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 자, 그럼 전원을 켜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반가워요. 그냥 넘겨주세요. 자, 여기서 필수만 동의를 하고 넘겨줍니다. 저는 선택사항은 하지 않아요. 자, 데이터는 추후에 스마트 스위치를 통해 옮길 거예요. 나중에 가져오기, 다음. 자, 네트워크도 나중에 연결할게요. 자, 다음. 자, 구글 서비스 역시 위치하고 검색 허용, 사용자 진단 보내기 다 끄고 넘어갑니다. 이거 다 꺼도 넘어갈 수 있어요. 자, 휴대전화 보호 기능도 좀 뒤에서 할게요. 삼성 계정도 넘어가고. 자, 추천 앱 설치, 이제 필요하신 것만 선택하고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뭐 저는 K뱅크 이런 거 다 사용을 하기 때문에 체크를 풀지 않고 그냥 설치를 할게요. 자, 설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완료! 자, 그럼 이제 바탕화면이 나오죠? 자, 바탕화면이 나왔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설정을 해볼게요. 설정창으로 들어와서 맨 먼저 소리 및 진동으로 진입을 해줍니다. 자, 여기서 뭐 따로 설정할 건 없고 저는 미디어 음량 조절 이거를 꼭 ON을 해줍니다. 자, 이걸 꺼놓고 있으면 평소에 이렇게 볼륨 버튼을 누르면 벨소리가 바뀌는 것이 보이죠? 미디어 음량을 바꾸려면 동영상을 보고 있거나 음악을 듣고 있을 때나 이럴 때만 바뀌는데 그게 아니고 미디어 음량 조절을 on 해놓으면은 이제 어떤 상황에서도 계속 미디어 음량으로 조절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혹시 다른 걸 음량을 조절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손가락으로 쓸어 내리면 다른 것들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알림으로 진입을 해줍니다. 자, 알림에서도 뭐 따로 할 건 없고 이제 상태 표시줄로 진입을 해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배터리 용량 표시. 지금 현재는 배터리가 지금 용량이 안 나오잖아요. 이렇게 이미지로만 표현이 되어 있고. 근데 이 배터리 용량 표시를 켜면 자, 이렇게 위에 같이 숫자로 몇 퍼센트가 남았는지 나오죠. 그래서 저는 이걸 항상 켜고 사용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디스플레이. 자, 디스플레이에서 저는 밝기 조절을 매번 이렇게 수동으로 하기 때문에 밝기 최적화는 끄고 사용을 해요. 근데 뭐 이런 거 관리하기 귀찮다, 번인 좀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최적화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어쨌든 저는 끄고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밝기 최적화를 끄고 매번 수동으로 밝기 조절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상단에 메뉴바를 내렸을 때 자, 밝기 조절하는 창이 없죠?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쓸어 내려줘야 이제 밝기 조절하는 창이 나오는데요. 물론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내려서 한 번에 나오게 할 수도 있지만 이거 꽤 불편하잖아요? 자, 한 손가락 쓰는 것도 귀찮은데 두 손가락 쓰면 얼마나 귀찮겠어요. 자, 이렇게 사용하기 귀찮으니까 따로 설정을 한번 해주면 됩니다. 자, 하단 오른쪽에 보시면 밝기 조절 창 옆에 이 화살표가 보이죠? 이 화살표를 눌러줍니다. 알림창에 조절창 표시 이런 목록이 있죠? 자, 이 항목을 켜줍니다. 그러면 이제 한 번만 내려도 밝기 조절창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blue light filter 저는 당연히 사용을 합니다.
강도는 그때그때마다 좀 다르게 사용하는데 보통은 중간에 놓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야간 모드. 자, 제가 번인 예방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야간 모드를 켜면 이렇게 번인 예방에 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켜고 사용을 합니다. 뭐 배경 화면이나 테마 같은 것들도 다 검정색 혹은 고대비 이런 것들만 찾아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갤럭시 시리즈 쓰면서 번인을 거의 경험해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많이 불편하지 않다면 야간 모드 꼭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화면은 뭐 선명한 화면을 그냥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고급 설정을 통해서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데 그냥 저는 기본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화면 해상도. Note10 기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FHD 플러스니까 설정할 건 없고, Note10 플러스 모델은 WQHD까지 지원을 하잖아요. 제가 배터리 테스트에서도 보여드렸듯이 뭐 그렇게 배터리 사용에 큰 차이가 나지 않으니까 뭐 굳이 낮은 걸 쓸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WQHD로 변경을 해줍니다. 자, 이제 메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야간 모드 잠깐만 풀고 전체 화면 비율로 사용할 앱 이걸 눌러줍니다. 여기서 이제 오른쪽 상단에 점점점을 누르면 고급 설정이 있어요. 이 고급 설정을 누르면 카메라 영역 감추기라는 목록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네, 이렇게 그 위에 천진반 없어지죠? 근데 굳이 넓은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가려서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저 전면 카메라가 거슬리긴 하는데 그래도 좀 넓게 쓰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는 그냥 끄고 사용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화면 자동 꺼짐 시간, 저는 2분으로 설정을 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엣지 스크린. 엣지 패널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활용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엣지 패널 켜고 사용을 하고요. 그다음 엣지 라이팅, 원래 엣지 라이팅 사용을 안 했었는데 이번에 위에 LED 알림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켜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효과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도트 무늬를 사용하겠습니다. 이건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디스플레이에서는 다 기본값을 사용합니다. 자, 배경화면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검정색이나 고대비 모드 이런 것만 찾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요즘 코에커플 유튜브 많이 보시잖아요? 뭐 저희 유튜브 아니어도 다른 거 유튜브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튜브도 어두운 화면을 사용하고 있어요. 자, 어떻게 설정을 하냐면 유튜브로 들어가서 계정 화면을 누르면 이제 설정 창이 나오죠. 자, 여기 설정에서 이제 일반으로 들어가면 되고요. 일반에서 두 번째 목록 보시면 어두운 테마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켜줍니다. 그러면 짜잔 이렇게 바뀌죠. 이제 유튜브의 전체적인 화면이 어둡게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뭐 유튜브 말고도 어두운 테마를 지원하는 앱들이 있으면은 꼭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번인 예방에 아주 좋아요. 자, 그 다음 이제 잠금 화면에서는 AOD 기능을 켜줍니다. 자, AOD도 이제 번인 예방을 위해서 그냥 사용하지는 않고요. 들어가서 화면 터치로 켜기로 선택을 하고 사용합니다. 항상 표시로 사용을 하면은 이 화면에 계속 시계가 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좋지가 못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수동으로 한번 클릭했을 때 나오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속도는 좀 느린데 그냥 안 쓰는 것보단 나은 것 같아서 그냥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잠금 화면에서는 다 기본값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생체 인식 및 보안. 얼굴 인식은 이제 2D 방식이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고요. 지문 인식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노트 10부터는 이제 지문 인식 센서가 스크린 안으로 들어가 있죠. 자, 패턴도 넣고 등록을 해줍니다. 자, 등록이 완료됐으면 이제 잘 되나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네, 잘 되네요. 이게 처음에는 위치 찾기가 어려운데 한번 적응하면은 금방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지문인식이 완료되었으면 그 다음에 이제 내 디바이스 찾기라는 거를 사용을 할 건데요. 자, 내 디바이스 찾기, 이거 정말 유용합니다. 저는 뭐 건망증이 심해가지고 집에 핸드폰 어디다 놓은지 맨날 잃어버리거든요. 근데 이 기능을 이용하면 바로 찾을 수가 있어요. 자, 내 디바이스 찾기에 이렇게 연결을 해두면은 지금 현재 스마트폰이 어디 있는지 지도의 위치로 나타내주고요. 그 다음에 벨소리 울리기를 누르면은 지금 이렇게 핸드폰에서 바로 알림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집안에서 잃어버렸을 때 바로바로 이렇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 분실했을 때 다른 사람이 이용하지 못하도록 잠그기, 뭐 그리고 막 데이터 유출되지 않도록 데이터 삭제, 뭐 이런 것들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해당 기능은 꼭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생체 인식 및 보안에서 아래로 내려보면은 개인정보 보호를 보면 저는 다 꺼져 있죠. 이게 초기에 아까 설정할 때 다 꺼놨는데 혹시 켜져 있는 분들이라면 끄는 것도 좋습니다. 이거 삼성분들이 보면 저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자, 그 다음 유용한 기능, 여기서는 S펜 설정을 해줍니다. 뭐 딱히 설정할 거 없고 저는 바로가기 모드를 좀 바꿔줘요. 뭐 제가 자주 사용하는 것들, 이렇게 잘 안 쓰는 것들은 빼주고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넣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기본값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빅스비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빅스비 루틴은 꺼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전원 버튼이 빅스비 버튼으로 이동을 했죠. 그래서 이 측면 버튼 항목으로 들어가면은 이 빅스비 버튼을 전원 끄기 메뉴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빅스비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빅스비 하면 하나 더 설정할 게 있죠. 홈 화면으로 가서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오므리면 바탕화면 메뉴 화면이 나오죠. 가장 좌측으로 가서 빅스비 홈도 꺼줍니다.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줄이기도 켜줍니다. 왠지 모션이 있으면 더 느린 것 같아서 그냥 켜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SOS 메시지 보내기, 이것도 뭐 선택 사항인데 저는 꼭 켜놓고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메시지 받는 사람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딱 긴급 상황에서 버튼을 세 번 딱딱딱 누르면은 지금 현재 위치와 오디오 녹음 파일이 바로 전송이 되니까 현재 상황을 바로 알릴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기능은 꼭 켜놓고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건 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디바이스 케어, 이거는 뭐 초반이 아니라 예전에는 하나하나 다 관리를 했었는데 이렇게 클릭 한 번으로 손쉽게 할 수 있으니까요. 가끔 들어와서 한 번씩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일반 탭으로 진입을 합니다. 자, 일반 탭에서는 가장 먼저 언어 및 입력 방식으로 진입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스크린 키보드에서 삼성 키보드, 그 다음에 언어 및 키보드 형식으로 들어가 주고요. 여기서 한국어가 천지인 키보드로 되어 있는데 저는 QWERTY 키보드로 바꿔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진입하는 과정이 좀 번거롭잖아요. 이렇게 들어가지 마시고 그냥 아무 어플이나 켜서 키보드를 나오게 하면 지금 천지인 키보드로 돼 있고 우측 상단에 보면 톱니바퀴가 있죠. 이 톱니바퀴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제 삼성 키보드로 진입이 되죠. 여기서 언어 및 키보드 형식 누르고 한국어를 QWERTY 키보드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꼭 사용하셨으면 좋겠다 중에 하나인데요. 자, 초기화 메뉴로 진입을 해줍니다. 자, 초기화를 할 건 아니고, 자, 초기화 메뉴로 진입을 하면 가장 아래 자동 재시작이라는 게 보이죠? 자, 자동 재시작을 켜줍니다. 자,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처럼 막 껐다 켰다 잘 하지를 않잖아요. 그래서 저 자는 동안에 알아서 재시작 되라 하고 이걸 설정을 해놓는 거예요. 자, 켜주고 목록으로 들어가면은, 자, 요일하고 시간을 설정할 수가 있죠. 저는 뭐 매일 할 필요는 없고 월수금 정도 해서 시간은 한 5시 오전 5시 정도 하면은 그러면 이제 월수금에 오전 5시에는 이제 자동으로 재부팅이 되는 거죠. 물론 위에 조건이 충족을 했을 때 자동 재시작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스마트폰 관리하는데 자동 재시작 이렇게 설정을 해두면 아주 좋습니다. 자, 저는 뭐 이 정도로 설정을 하고 있고요. 자, 추후에 이제 사용 팁 영상도 제작하여 업로드할 예정이니까요. 구독 꼭 잊지 마시고요. 안녕.